콜라보듀티 2. 씨발, 콜오브듀티 2 좆 같은 게 게임 CD를 샀는데 갓 오브 워 다 깨고 콜오브듀티 2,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2 하려고 이제 설치하고 게임 하려고 하니까 씨파 게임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게임이 안 돼가지고 보니까 이 화면 보면 다시 시작해볼게. Fuck off. 이 좆 같은 게임이 뭐 이게 쳐 나와. 그래서 시작 누르지? 그럼 처음부터 뭐 로그인을 하라 마라 지랄 염병을 하는데, 일단 콜 오브 듀티 1을 그 모던 워페어 1을 했던 기록이 있어서 그런가 다행히도 뭐 로그인하라고 액티비전 로그인 하라고는 안 떴는데, 계속 뭐 씨바 지금 들어오긴 하는데 처음에 뭐 개지랄 같은 게 떠. 개지랄. 봐봐. 봐봐. 뭐 이렇게 있지? 짜자자작 있어. 게임이 뭐 씨발 뭐 내가 나는 멀티플레이 할 생각 없거든. 근데 워낙에 얘네들 개지랄 하는 걸 알고 있어서 뭐 워존 이 개지랄 하는 걸 알고 있어서 뭐 이렇게 뜰 거라고는 생각했어. 근데 이제 막상 게임을 하려고 이렇게 딱 봤지. 게임 여기 있거든. 모던 워페어 2 딱 누르면 씨바 또 여기 뭐 막 잔뜩 있어. 근데 뭐 그렇다 쳐. 근데 나는 캠페인이 하고 싶었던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딱 보면 캠페인 있어. 캠페인 딱 누르면 지금 이렇게 뜨는데 이 멀티플레이 한번 봐봐. 이렇게 싱글 플레이도 똑같아. 지금 멀티플레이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싱글 플레이도 똑같이 DLC 팩을 보여주지 않은 거 찾을 수 없다. 어쩌고 씨발 이렇게 지랄을 해. 내가 내 CD판을 산 거거든. CD판을. 디스크판을 산 거야. 여기 봐봐. 디스크판. 여기 디스크 모양 있잖아. 디스크판을 산 건데 깔으래. 보통 싱글 플레이는 깔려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싱글 플레이 할 거를 생각을 해서 DL 다운로드 버전을 안 사고 디스크 버전을 산 건데 씨발 다운을 받으라는 거야. 지랄 아주 염병을 해. 그래서 뭐 추가로 뭐 더 설치해야 되나 보다 하고 설치를 눌렀어. 지금 보면 캠페인은 설치를 했는데 이 멀티플레이 그 캠페인도 똑같이 설치를 했어야 됐거든요. 한번 볼게. 멀티플레이 봐봐. 설치하지 누르잖아? 젖 같은 게임이 설치가 안 돼.
어? 이것도 설치를 해? 뭐야? 어? 설치 안 됐었는데? 뭐지? <laughs> 아 씨발 안 됐었어. 내가 요거 해볼게. 요거 봐봐. 이게 떴어. 이게 content not found가 떴었단 말이야. Content not found. 이게 왜 이 개지랄을 하나 보니까 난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고 한국 그 디스크판을 샀단 말이야. 한글 자막으로 보려고. 모던 워페어 1은 영어 자막으로 했더니 힘들어서 한글 자막으로 하고 싶어서 한글판을 샀는데 내가 PS 스토어는 미국 거를 쓰고 있단 말이지. 그랬더니 미국 걸로 로그인 되어 있는 상황이라 못 찾는 거야, 컨텐츠를. 개 병신같이. 그래서 어제부터 하루 종일 얘를 지웠다 깔았다 지웠다 깔았다 옌병 개 지랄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안 돼서 한국 계정을 또 만들었어. 근데 한국 계정 만들려면 뭐다? 이 젖같은 씨발놈의 아이핀을 씨발 뭐 무조건 아이핀을 통해서 뭐 계정을 만들어야 되고 개 지랄 염병 아주 지랄 염병을 쳐 떨어가지고 씨발 아이핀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개 지랄 아주 염병 이제 씨발 똥을 싸더라고. 젖같은 이제 이 젖같은 한국과 젖같은 콜 오브 듀티와 이 씨발 여러가지 복합적인 젖같은 것들을 쳐 모여가지고 개 게임 하나 하려고 내가 돈 9만원을 주고 산 게임인데 씨발 아주 개 지랄 염병을 아주 처하면서 씨발 게임을 하게 생겼다는 거야. 아주 개 젖같은 거야 이 씨발. 그래서 평점 벌써 매긴다. 평점 씨발 님이 조시다 씨발. 그래서 지금은 그런 우여곡절 끝에 됐고 이제 게임을 할 수 있어. 그런 상황이 됐다. 씨발. 뭐 실행을 씨발 언제까지 할 거야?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미국 스토어로 지금 접근해가지고. 아 뭐야 이건 또 지랄 염병을 하네. 아 열받아. 게임을 진짜 젖같이 만들었어 씨발. 실행 중입니다 뜨고 가만히 멈춰있으면 어떡해. 아 씨발 진짜. 아 하기가 너무 싫으네 진짜.